오늘만나와 충전 묵상을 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우리가 가장 많이 무너지는 곳은 항상 가장 가까운 자리입니다. 예수님을 팔았던 유다는 멀리 있던 사람이 아닙니다. 함께 먹었고 함께 기적을 보았고 함께 길을 걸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말합니다. 너희 중 하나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그 말을 듣고 제자들은 하나씩 물었습니다. 나는 아니지요? 그 질문은 지금도 여전히 우리의 입술 위에 머뭅니다. 나는 아니지요? 나는 아니겠지. 하지만 나는 말없이 외면했고 때로는 거리를 뒀고 어떤 날은 부인했고 어떤 날은 침묵했습니다. R.C. 스프로울 신학자는 말합니다. 예수님은 단지 고통당하신 게 아니라 철저히 버림받으셨다. 그 고통의 깊이는 사람들이 준 배신보다 우리의 죄가 만든 단절이었습니다. 하지만 복음은 말합니다. 그 버림받음 속에서 너는 용납되었다. 복음은 완벽한 사람을 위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복음은 나는 아니지요 하고 묻다가 조용히 울게 되는 사람을 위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저는 당신을 모른 척한 적도 있고 외면했던 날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런 저를 위해 예수님은 끝까지 묵묵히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오늘도 그 은혜 앞에 다시 무너지고 다시 일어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